안녕하세요, 김그리미입니다. 오늘은 체리 그리고 모종삽 그 다음에 빵끈을 가지고 한번 그림을 그려봤어요. 어, 오늘 한번 해보고 싶은 이야기는 예쁘게 보이는 그림들의 특징 또는 어, 걸어놨을 때 잘 보이는 그림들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고자 해요. 어, 여러분들은 그림이 예뻐 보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뭐 엄청 예쁜 색깔을 화려하게 잘 쓴다던가, 묘사를 꼼꼼하게 잘한다던가, 붓질 테크닉이 아주 훌륭하다던가, 뭐 그런 거 보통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물론 다 중요한 부분인데, 어, 근데 일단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요? 예뻐 보이는, 어, 또는 매력적으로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일까요? 화려한 이목구비나 뭐 굉장히 큰 키에 아주 날씬한 몸매처럼 완벽한 신체적 조건을 가진 것들이 받쳐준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아름다워 보이겠지만, 근데 왠지 평범한 듯 하면서도 사람을 잡아끄는 매력을 가진 사람들도 많잖아요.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아주 보편적인 기준을 두고 봤을 때 일반적으로 그런 분들의 특징은 뭐냐면 구김이나 얼룩이 없는 단정한 옷차림, 그리고 뭐 깔끔하게 다듬어진 헤어스타일이나 손톱, 구겨 신지 않은 신발 같은 것처럼 굉장히 멋있고 비싼 옷을 입지 않았어도 단정하고 멀끔한 인상을 가진 사람에게 먼저 호감이 가지 않을까요? 그림도 마찬가지입니다. 색도 화사해야 되고 묘사 테크닉도 중요하지만 가장 먼저 예뻐 보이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은 깔끔함이에요. 깔끔함. 그림이 처음부터 끝까지 딱 봤을 때 깔끔하다, 깨끗하다, 정리가 잘 되어 있다라는 인상을 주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아무리 색을 예쁘게 쓰고 붓질이 화려하고 묘사를 많이 했다라고 해도 절대로 그 그림이 첫눈에 예쁘다라는 느낌으로는 다가오지 않는다는 거죠. 지금 스케치에서도 지우개로 지워놨을 때 특히 꼭지점, 물체끼리 부딪히는 부분, 뭐 물체가 결합돼서 시작하는 부분, 요런 데는 지우개로 닦아놨어도 잘 보일 수 있게끔 스케치를 힘있게 해주세요. 왜냐하면 자, 가장 먼저 예뻐 보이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은 바로 깔끔함이라고 했죠. 방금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이 그림을 깔끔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정리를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입니다. 자, 붓질이 들어갈 때도 그럼 깨끗하게 그리기 위해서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어떤 그림을 보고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걸까요? 어, 화려하게 드레스업 하지 않고도 멀끔한 인상착의만으로도 다른 사람들의 호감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그림도 똑같다라고 항상 생각을 하세요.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만 잡아준다면 많이 또는 어렵게 그리지 않고도 깨끗하고 예쁜 그림이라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건 일종의 시각적인 약속인데요. 바로 색상 대비, 명도 대비, 채도 대비 등 대비감을 이용해서 그리는 거예요. 특히 주제부에서는 명도 대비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대비감이 크면 클수록 그림이 선명해 보이고 임팩트가 강해집니다. 주제 포인트 부분에서는 밝은 부분에서는 가장 밝은 화이트가, 어두움에서는 가장 진한 블랙이 함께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빛 방향을 딱 잡아놓고 제일 밝은 부분은 화이트를 남겨가면서 색상 느낌을 선명하게 한 번에 칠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채화는 덧바를수록 채도가 떨어지고 선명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물감을 많이 타서 색을 꽉꽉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줘야 돼요. 또한 어두워야 하는 부분도 처음부터 가장 진한 계열색을 이용해서 과감하게 치고 들어가야 초벌 단계부터 밝고 어둠의 대비가 선명해집니다. 그라데이션이 좀 덜 되어 있다 하더라도 묘사를 통해서 중간 톤을 더 넣어서 톤을 탄탄하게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그라데이션을 위해서 붓질을 너무 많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영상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초벌 단계에서 특히 이제 면칠을 할 때 기본 색상을 입힐 때 굉장히 가볍게 그냥 한 번, 두 번 터치로만 색을 발라버리고 끝내죠. 그리고 그 위에다가 물체끼리 결합하는 부분 또는 꺾이는 부분, 모서리 부분 이런 데를 여기도 마찬가지 처음부터 굉장히 진한 톤으로 한 번에 꾹꾹 찍어가면서 밝고 어둠의 대비감을 확실하게 강하게 스펙트럼을 넓혀 놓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중간 톤은 다 묘사로서 톤을 이어주면 되는 겁니다. 금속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얘는 은색이기 때문에 가볍게 은색을 한번 발라주는데, 은색을 발라줄 때도 발라주는 부분이 어디냐면은 항상 기준점을 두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건데, 그 기준점이 어디냐면 꺾이는 부분, 타원이라고 하면 타원의 장축 부분 또는 단축, 장축과 단축 부분, 그리고 물체와 물체가 만나서 그림자가 생기는 부분, 물체 양 끝부분, 물체에서 꺾이는 부분, 물체의 아웃라인 부분 등등 어떻게 보면은 결국 형태를 구성하고 있는 부분에서부터 색이 들어가고 어둠이 찍힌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붓질 자체도 어둠을 금속 부분에서 찍어줄 때 꺾이는 부분, 모서리 부분에서부터 찍어주고 있죠. 여기가 형태를 구성해주는 부분인과 동시에 물체와 물체의 관계 정리를 또는 물체와 종이 사이의 관계를 깨끗하게 떨어뜨려 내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색을 칠할 때는 한 번에 조금 얇다 싶으실 만큼 붓질을, 색을 한 번에 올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칸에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붓질 각도나 붓의 필압을 조절을 하셔가지고 밝은 색, 중간색, 어두운 색을 한 번에 그냥 한 번만 발라주시는 거예요. 한 번만. 그 위에 여러 번 붓질이 가게 되면은 붓질이 가면 갈수록 그림은 절대로 선명해질 수가 없습니다. 빵끈 같은 경우도 지금 밝은 색, 어두운 색을 범위를 나눠가면서 애초에 빈 종이에 블랙을 바르는 부분들도 있죠. 그리고 그 블랙과 옐로우 사이의 중간색은 묘사를 통해서 면을 애초에 야금야금 잘게 잘게 모양을 내면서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갈색이라는 중간색도 올라가고 그림의 질감 묘사도 바로 올라가고 결국에는 그림이 한 번에 끝나게 되는 거죠. 그림을 깨끗하게 정리감 있게 그리고 싶으시다라고 하면은 너무 많이 또는 무조건 모든 부분을 다 그리려고 하지 마시고 물체의 특징적인 부분 또는 물체의 형태를 정확하게 보여줄 수 있는 부분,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꺾이는 부분, 모서리 부분, 물체끼리 만나는 부분, 물체끼리 결합하는 부분, 물체끼리 겹쳐서 그림자가 생기는 부분 등등 몇 가지 포인트 되는 부분에만 힘있게 힘을 실어서 그쪽에만 묘사를 많이 해주시면 되는 거고, 다른 부분은 굳이 많이 해주시지 않아도 돼요. 그림에서 강약 조절을 통해서 그것도 묘사, 밀도의 차이가 있어야지만 그림이 집중되는 부분과 그렇지 않은 부분과 차이가 생기면서 내가 보여주고자 하는 부분이 깨끗하게 힘이 실리는 거지, 너무 많은 부분을 다 그린다고 해가지고 그림이 절대로 잘 그려 보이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꼭 대비감을 살려주기 위해서 몇 가지 포인트 되는 부분들을 찍어주고 정리하실 때는 굉장히 선명하게, 생각보다 진하게, 색연필 묘사하실 때도 뾰족하게 깎아가지고 아주 날카롭게 눈에 띌 만큼 빡빡 힘있게 들어가 주셔야 대비, 색감 대비, 명도 대비라는 게 생기면서 전체적으로 그림이 깔끔하게 완성된다라는 거 항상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도 한번 준비해 봤고요. 다음번에도 어, 개체 표현 영상 통해 가지고 중요하게 꼭 찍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들에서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까지 눌러주신다고 하면은 더 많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